네, 우선은 감자를 갖다가 약간 그 중간 크기 거로 두 개 정도 준비를 좀 했고요.
네. 예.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냥 집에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는 다진 마늘 좀 들어갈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청양고추 살짝 좀 채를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마요네즈, 소금, 후추.
음.
그리고 저희 여기에 약간 식감이랑 이걸 주기 위해서 날치알, 이거 되게 고소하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엔 쪽파 조금 넣어주는 걸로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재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예. 자, 일단 감자를 한번 썰어봐야겠죠?
네. 네. 우선은 감자는 이렇게 좀 껍질을 좀 까놓은 상태를 좀 준비를 했고요.
네. 네.
감자는 그냥 까신 다음에 바로 살짝은 뭐 살짝이라도 그냥 물에 좀 담가 놓으셨다가 전분을 살짝 빼셔서 하시는 게 조리를 할 때는 좀 쉬우니까 꼭 한번 그냥 물에 좀 자-, 담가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전분기를 한번 빼서.
네, 네, 맞습니다. 저렇게 감자채를 조금은 저는 두껍게 할 거예요. 요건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가늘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네.
저는 조금 식감 있는 게 좋아서 조금은 두껍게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좀 해볼게요.
네. 예. 중간 정도 두께로.
네.
어, 감자 요리, 정말 감자 요리는 그냥 어느 때 먹어도 맛있는 것 같고 포근포근한 게, 예.
네, 맞아요. 자, 아이들도 제일 좋아하는 어떻게 보면 식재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여기에다가 날치알까지 주면 되게 식감을 갖다가 재밌어 하더라고요.
헉! 맞아. 저도 날치알 주먹밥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네, <laughs> 맞아. 자, 이렇게 해서 감자는 조금 굵게 좀 채를 좀 썰어 주시고요.
예. 네. 두 개 분량을 하면 되는 거죠.
네, 두 개 분량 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요거 하신 다음에 제가 써는 거는 보여드렸으니까 이건 좀 놔두고 여기에다가 하시기 전에 소금을 조금 넣어가지고 살짝 절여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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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조리하시면서, 어, 수분, 그 소금 갖다 따로 간을 하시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네.
이렇게 조금 소금으로 절여 놓으시면 조금씩 수분이 좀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오.
그럼 나중에 볶을 때 잘 부스러지지 않기 때문에 요 작업을 좀 해주시면 한 오 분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시고요.
아. 한 몇 분 정도 두면 되나요? 자, 저희가 이렇게 오 분 정도 둔 감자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진짜로 수분이 많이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있었던 게 맞아요. 이렇게 수분이 좀 나오고 아까보다는 약간 조금은 흐물흐물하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조금 유연성이 좀 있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예? 예. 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렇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고 조리를 하실 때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예, 자, 이렇게 소금에 좀 절여주시고요.
네, 물기만 살짝 빼서 이렇게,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바로 조리를 좀 하셔도 괜찮아요.
예, 둘게요. 어, 요 과정이 있으면 아무래도 음식을 좀 더 깔끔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요게 지금 네, 수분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막 온 힘을 다해가지고 수분이 없을 때까지 감자를 그 짜실 필요는 없고요.
와, 많이 나왔다. 예.
그냥 살짝만 물기가 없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메인 재료 감자 손질이 끝났고요.
네, 이제 바로 조리로 들어가면 되니까요.
이 다음은 뭐가 있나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오, 진짜 간단하네요.
자, 이제 좀 불이 좀 올라서 여기다가 식용유를 좀 먼저 둘러주실 건데요.
네. 네.
저는 오늘 조금 약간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 식용유만 좀 사용을 하는데, 만약에 아이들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 햄이라던가 이런 거 너무 좋아한다 그러시면, <laughs> 그렇죠.
음. 예. 베이컨.
베이컨을 지금 여기 상태에서 살짝 베이컨을 넣어가지고 기름을, 베이컨 기름을 조금 빼내시는 거예요.
예. 허. 예, 맞아요.
그 상태에서 감자를 갖다가 하시면 사실 다른 거 없이 그냥 그거에만 소금 후추만 간만 해서 드셔도 너무 맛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오늘 기대하는 건 이 마요네즈랑 이 날치알 있잖아요.
네. 네. 날치알, 네네.
오늘 햄하고 베이컨 필요 없습니다. 예.
<laughs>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식용유 좀 넉넉하게 두르신 다음에 아까 약간 소금에 절여가지고 물기 살짝 빼놓은 감자를 좀 넣어줄 거예요.
예. 우후!
네, 이렇게 넣어서
네. 이 상태로 감자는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주나요?
네. 어, 제가 지금 약간 사실은 요거 지금 준비를 좀 하다 보니까 어, 감자가 한 십 분 정도는 절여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센 불에서 한 삼, 사 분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센 불에서.
네, 네, 이게 조금 두께가 있지만 굉장히 좀 약간 그 흐물흐물해지면서 부러지지 않게 있어서 조금만 익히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약간 센 불에서 볶아주신 다음에, 자, 이제 기름이 감자에 잘 코팅이 잘 됐으면, 네, 그럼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어. 맞아요. 윤기가 돌아요. 네. 다진 마늘.
네, 아이고.
자,
<laughs> 여기 있어요.
제가 드릴게요.
네.
또 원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다진 마늘이 타지 않을 수 있도록, 타지 않도록 잘 해주시고요.
네. 네. 이 감자볶음 반찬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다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만들어두면 늘 든든하잖아요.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자, 마늘을 넣고, 마늘이 다진 마늘이기 때문에 살짝 탈 수 있으니까 중간 불로 조금 줄여주시면서, 마늘이 지금은 약간 매운 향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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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마늘이 익어서 좀 이렇게 왜 그 마늘 익으면은 그 알싸한 맛이 아니라 구수한 맛이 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향이 날 때까지만 한 일, 이 분 정도만 볶아줄게요.
어, 그 감자가 약간 투명해져 보여요.
네. 네, 맞아요. 조금씩 겉, 그 가장자리부터 투명해지기 지금 시작을 하는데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마늘의 매운맛이 없어지기 시작을 하면 그때 다른 재료들 좀 넣을게요.
예.
자, 여기에서 자, 여기다 간을 조금 해줄 건데요.
자, 네. 네.
아까 저희가 그 감자를 갖다가 소금으로 지금 아까 살짝 재웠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손 한 네 개 가지고 설탕만 두 번 꼬집해서 네, 이렇게 할 거고요.
예. 설탕만 두 번.
여기에 지금 저희는 이제 흑후추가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혹시 백후추 있으면 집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해서 네, 네.
오. 네. 예. 어, 색감을 또 맞춰서.
이렇게 볶아주시는 거예요.
아니, 설탕이 들어가는 줄 몰랐어요.
어, 근데 약간 짠맛이 있는데 설탕 맛이 좀 들어가게 되면 그 감자의 또 단맛이 있잖아요.
예? 맞아. 맞아요.
근데 저희 어렸을 때는 감자 삶아서 설탕에 찍어 먹기도 했었거든요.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감자의 단맛을 훨씬 더 올려줄 수 있어서 설탕이랑 후추로 이렇게 살짝 볶아주고요.
네. 네.
자, 여기에다가 그냥 드시기에는 조금 만약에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빼셔도 상관없고요.
예. 네.
저는 청양고추를 이렇게 살짝 씨 제거하고 살짝 작게 채친 걸 갖다 같이 넣어줄 거예요.
예. 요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중간중간 씹히는 청양고추.
네, 여기서 만약에 본인은 이것 제가 지금 사실은 기름을 두르고 더 첨가를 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예. 예. 아, 기름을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면 훨씬 그 감자에 있는 전분이 좀 덜 느껴지시게 식감이 드실 수 있어요. 이건 취향에 따라서 만약에 점, 감자의 전분이 좀 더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 지금 약간 식용유 한 큰술 정도 둘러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어. 네. 예. 기호에 따라.
네, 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불을 싹 끌 거예요.
예? 아니, 이거 지금 날치알하고 마요네즈 들어가야 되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불을 끄신 상태에서 저희가 준비해 놓은 날치알 좀 듬뿍 넣어 주실 거고요.
예. 예. 우후! 예.
네.
어, 날치알 주먹밥 있을 때 날치알이 많이 들어가게 항상 바랬었거든요.
엄마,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그 잔열이 있잖아요, 후라이팬에.
예. 네.
그거 가지고만 살짝 날치알을 익혀줄 거고요.
금세 익으니까.
네, 네. 그 불이 있는 동안에 들어가면 너무 익어서 좀 탈 수도 있으니까 자, 이 상태로 해주시고 여기에서 또, 네.
예.
여기에서 또 마요네즈도 잔열을 가지고 넣어서
예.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날치알이 감자에 착착 달라붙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따로 노는 게 많이 없고 지금.
거기다 이제 마요네즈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거의 네, 맞아요.
어, 고소하겠어요.
어. 아, 근데 마요네즈 냄새가 너무 좋죠.
그러게요, 그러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마지막에 요 파는 쪽파 올릴 때,
네. 쪽파는 같이 넣으셔도 괜찮고요. 위에 뿌리셔도 괜찮고. 요건 아이들 먹기에도 너무 괜찮고요.
예,
혹시라도 이렇게 뭐 안주 느낌으로다가 이런 거 드실 때도 굉장히 고소해가지고 어떤 그 주류랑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집에서 만약에 집에 있으실 때 이렇게 한번 해서 드시면 여러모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아니, 마지막에 저희가 날치알하고 마요네즈만 넣었을 뿐이에요, 사실.
네. 네, 네.
그런데도 이렇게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
네, 그리고 향도 지금 어, 향이 저는 너무 좋아하는 향이라 네.
그러게요. 감자의 포근함과 그 고소함, 마요네즈의 고소함, 그다음에 날치알이 씹힐 생각하니까.
네, 네, 맞아요. 음, 자, 이렇게 날치알 같은 거 넣으셔도 괜찮고요.
예?
만약에 혹시 날치알 없으시면 명란 같은 거 조금 넣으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맛있어요.
명란.
네, 그리고 살짝 이렇게 쪽파까지 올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감자 날치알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감자 날치알 볶음을 요약해보겠습니다. 우선 감자는 채 썬 뒤 소금에 오 분 정도 절이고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감자를 넣어 볶다가 다진 마늘을 넣어 볶아줍니다. 여기에 설탕, 후춧가루를 넣어 섞은 뒤 채 썬 청양고추를 넣어 볶아주세요. 불을 끄고 날치알을 넣어 섞은 뒤 마요네즈를 넣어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에 감자 날치알 볶음을 담은 뒤 송송 썬 쪽파를 뿌리면 감자 날치알 볶음이 완성됩니다.